네, 반갑습니다. 안전한 중고차, 투명하게 중고차를 판매하고 있는 아빠의 드림카의 손영호 팀장입니다. 오늘 준비한 드림카는요, 600만원대 만나볼 수 있는 국산 중대형 세단 차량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이 차량 옵션도 많고요. 거기에 또 연형까지 높고, 거기에 또 내구성도 강하고 정말 이쁜 디자인까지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바로 제 뒤에 있는 르노 삼성의 SM7 노바 2.5 차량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일단 이 차량 손 팀장이 왜 준비했느냐? 바로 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360도 around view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정말 노바 차량에서 이 around view 들어가 있는 차량 정말 보기 힘들거든요. 이 차량 오늘 아빠의 드림카에서 만나볼 수 있는 금액 600만원대, 629만원, 629만원에 around view까지 들어가 있는 SM7 노바 차량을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이제 스펙 설명도 간단하게 설명 도와드릴 건데요. 2015년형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15만 킬로 주행된 중고차 성능 점검 기록 보상 단순 교체만 있는 무사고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자, 지금부터 손 팀장과 함께 제 옆에 있는 SM7 노바 차량의 외관 컨디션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면부 쪽 가주시면요, 색상 너무나도 이쁜 다크 그레이 칼라입니다. 일단은 전면부 봤을 때 상품화 컨디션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 라이트 쪽, 범퍼, 본네트 어디 하나 손색 있는 부분 전혀 없고요. 또 엠블럼 가운데 보시면 360도 around view 카메라, 그리고 앞 범퍼 쪽에는 전방감지 센서 옵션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진짜 너무나도 옵션들 많고요. 이어서 측면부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휠 컨디션은 새알기스는 약간 있는 편이고요. 지금 앞바퀴 타이어 tread 제가 봤을 때는 절반 넘게 남아 있습니다. 이어서 이 front fender, 도어 쪽, 뒷도어까지 쭉 보고 있는데 진짜 600이라는 금액을 감안했을 때는 정말 상품화 잘 되어 있고요. 측면부의 틴팅 컨디션도 아주 짙게 잘 들어가 있고, 네, 이어서 이제 뒤쪽 휠 컨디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쪽도 약간의 생활기스는 있습니다. 지금 뒷바퀴 타이어 tread 역시 굉장히 많이 남았습니다. 거의 새거급 남아있고요. 제가 봤을 때는 올해가 아닌 내년에도 교체 걱정 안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충분히 많이 사용할 수가 있고요. 이어서 후면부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면부도 정말 깔끔한 디자인 보여주고 있고요. 또 대형 차량이기 때문에 크롬 라인들 군데군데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옵션을 봤을 때는 범퍼 쪽에는 후방 감지 센서와 엠블럼 이쪽에 보시면 후방 카메라 다 들어가 있고요. 이제 이 차량 트렁크 공간 한번 보실 건데 이 고질병 중에 하나입니다. 이 트렁크 버튼이 마모가 되어 있는 차량들이 굉장히 많은데 작동 잘 되고 있고요. 또 안쪽에 봤을 때는 트렁크 적재 공간 정말 골프백 두세 개 정도는 실을 만한 공간성까지 보여주고 있고 청결도 면에서도 아주 우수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조수석 쪽 측면부 쪽 보도록 할게요. 네, 이쪽 또한 반대쪽과 동일하게 정말 깔끔한 외관을 갖고 있고요. around view까지 들어가 있는 SM7 노바 차량은 600만원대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제 이 차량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 옵션, 공간성까지 저와 함께 만나보시죠. 자, 이렇게 실내 공간에 탑승까지 해봤습니다. 또 이거 설명 무조건 드려야죠. 또 이렇게 스페어 키까지 두 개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키 분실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그럼 바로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부드럽습니다.
카드가 삽입되어 있지 않습니다.
정말 부드럽고 정말 정숙하고요.
하이패스 차로를 이용하시려면 카드를 삽입하여 주십시오.
진짜 잡음, 떨림 같은 거 일절 없습니다. 자, 이어서 추가적인 옵션들 설명해 드릴게요. 천장에 보시면요, 네, 파노라마 선루프 옵션도 있는 차량입니다. 작동 잘 되고 있고 1열뿐만 아니라 2열에도 개방감 넘치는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자, 전방 쪽 보시면요, 하이패스 기능 들어가 있는, 네, ECM 룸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이 음량으로 안내하겠습니다.
그 뒤편에 봤을 때는 블랙박스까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어서 센터 fascia 쪽 봐주시면요, 네, 순정 디스플레이 차 확인되고 있고, 차량의 하이라이트 바로 360도 around view 옵션이 들어가 있다는 부분 정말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정말 좋습니다. 네, 그 아래쪽에 쭉 내려오시면요, 스타트 버튼, 블루투스 기능 당연히 가능하고요. 그 아래쪽에는 라디오, 미디어 퀵 버튼들, CD 플레이 버튼들, 그 아래쪽에는 dual full auto 공조 에어컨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기어봉 좌측에 보시면요, speed limiter, 스포츠 모드 버튼들, 그 아래쪽에는 전자 파킹 시스템까지 들어가 있고요. 핸들 가죽 상태 굉장히 좋고요. 좌측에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 우측 뒤편에 보시면은 핸즈프리 기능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도어 트림 쪽에 보시면요, BSW 바로 후측방 감지 센서 on off 버튼 들어가 있고요. 정말 안전 편의 옵션들 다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이 차량 시트 아래쪽에 보시면요, 운전석과 조수석에 모두 다 전동 시트 옵션 다 들어가 있고, 시트 컨디션도 아주 관리 상태 좋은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이 차량 뒷좌석 넘어가서 공간성과 컨디션 만나보시죠. 네, 이렇게 뒷좌석 공간에 탑승까지 해봤습니다. 네, 중대형 차량이기 때문에 공간적인 부분 굉장히 널찍널찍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도 가운데 쪽 armrest, 이렇게 전좌석 열선 시트 옵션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진짜 가성비 있는 금액으로 패밀리 세단 차량 타시기에 너무나도 좋을 것 같은 차량입니다. 공간적인 부분도 굉장히 넉넉하고 시트 컨디션도 지금 크게 찢어진 데 없이 관리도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전체적인 SM7 노바 차량의 실내 공간성까지 확인해 봤는데요. 이제 이 차량 앞으로 나가서 이 차량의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면서 마무리까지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엔진 소리 듣기 위해서 본네트까지 개방을 해봤습니다. 지금 바로 SM7 노바 차량의 엔진 소리 한번 저와 함께 자세하게 들어보시죠. 네, 정말 정숙하고 부드럽고요. 다시 한번 더 이 차량의 스펙 설명 간단히 설명 도와드리면요, 2015년형 모델 주행거리 15만 킬로대 주행됐고요. 중고차 성능 점검 기록보상 앞쪽에 단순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네, 이 차량 손팀장이 준비한 이유는요, 정말 600만원대 연식도 좋고 공간적인 부분도 굉장히 활용도 좋고, 거기에 또 썬루프의 후측방 감지 센서 옵션에 360도 around view라는 정말 고급 옵션들이 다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한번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이 차량 오늘 아빠의 드림카에서 만나볼 수 있는 금액 629만원, 629만원에 전국에서 가장 저렴한 금액에 around view 들어가 있는 SM7 노바 차량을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보신 차량에 대해서 조금 더 궁금하시거나 관심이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께서는요, 주저하지 마시고요. 아래 나온 유튜브 댓글이나 상단에 보이시는 저희 아빠의 드림카 대표번호 연락 주시면요, 제가 직접 가서 한 분 한 분께 친절하게 상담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또 아빠의 드림카에서는요, 이 차량 외에도 우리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께서 찾고 계시는 차종, 옵션, 색상, 금액대, 시세까지 부담 갖지 마시고요. 대표번호 문의시거나 아래 나온 저희 밴드링크를 통해 들어오셔서 문의글 작성해 주시면요, 보다 신속하게 정확한 답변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셨더라고요. 종료하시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빠의 드림카의 손영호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